이 차를 처음 보면 한마디로 미래가 눈앞에 펼쳐진 듯한 느낌입니다. 블랙바디에 반사되는 조명은 마치 럭셔리 브랜드 쇼룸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존재감을 보여주죠. 기아 셀토스 2026 모델은 기존의 SUV 이미지를 넘어 완전히 새로운 세단 디자인을 채택하며 한층 세련된 자태로 돌아왔습니다. 외관은 과감하면서도 정제된 곡선을 살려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전면부는 미래적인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얇고 길게 뻗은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한눈에 이것이 차세대 기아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roofline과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이 어우러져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후면부 역시 미래적인 라이트 바 디자인과 볼륨감 있는 범퍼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단순히 스타일만 강조한 것이 아닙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전기 구동 시스템을 결합해 도심 주행에서는 효율성을, 고속 주행에서는 파워풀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제로백은 약 6초대로 추정되며 전기 모드만으로도 도심 일상 주행을 커버할 수 있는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부드러우면서도 고속 안정성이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3D 홀로그램 HUD로 채워져 미래적인 감각을 선사합니다. 고급 가죽과 메탈릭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은은한 ambient light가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세단 특유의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전 좌석 통풍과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음성 명령과 인공지능 기반 추천 기능으로 드라이빙 경험을 스마트하게 만들어 줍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3,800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하이브리드 및 풀옵션 모델은 4,500만 원에서 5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전망입니다. 전기차 전용 고성능 버전은 그 이상이 될 수 있지만 동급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셀토스 2026 블랙 세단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완전한 진화를 보여줍니다. 디자인, 성능, 그리고 미래지향적 기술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다가오는 시대에 가장 기대되는 차량 중 하나임이 분명합니다. 이 차를 마주하는 순간 단순히 자동차를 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미리 경험하는 듯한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